여행은 모험이지만 때로는 목숨을 건 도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가고 싶지만 절대 조심해야 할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여행지 top5를 소개합니다. 마지막 여행지는 정말 충격적일 겁니다. 5위 데스밸리, 미국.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데스밸리는 이름처럼 죽음의 계곡으로 불립니다. 여름엔 기온이 56도까지 올라가며 물이나 음식 없이 길을 잃는다면 생존이 불가능합니다. 여행 시 충분한 물과 대비책이 필수입니다. 4위 소코트라 섬, 예멘. 소코트라 섬은 독특한 생태계로 유명하지만 예멘 내전으로 인해 방문이 위험합니다. 게다가 의료시설이 거의 없어 긴급 상황에 대처하기 힘들죠. 아름답지만 치명적인 섬입니다. 3위 다나킬 사막, 에티오피아. 다나킬 사막은 지구에서 가장 뜨거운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황가스와 높은 기온이 결합되어 생명체가 살기 어려운 환경이죠. 매혹적인 풍경에도 불구하고 가스 중독이나 열사병의 위험이 상존합니다. 2위 카이로, 이집트. 카이로는 역사적으로 매력적인 도시지만 최근 정치적 불안과 범죄 증가로 위험이 커졌습니다. 특히 관광객들은 소매치기와 사기를 조심해야 하며 특정 지역은 접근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1위 노스 센티널 섬, 인도. 인도양에 위치한 노스 센티널 섬은 원시 부족인 센티넬족이 살고 있는 곳으로 외부인을 적대적으로 대합니다. 정부에서도 이 섬에 접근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하고 있죠. 무작정 접근했다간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곳들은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위험도 존재합니다. 여러분은 이 중 어디를 여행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피하고 싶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여행 이야기를 함께 하세요.